안녕하세요. 테슬라 사는 청년입니다. 지난 금요일 테슬라 종가는 339.34달러로 약 0.50% 하락하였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관련해서 꽤 의미 있는 소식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정치 활동을 잠시 멈추고 본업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머스크는 정부 조직인 도지 수장을 맡아왔는데요. 이제는 테슬라, 스페이스X, 그리고 XAI 같은 주요 기업들에 다시 집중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사업 성장에 더욱 힘을 쏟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부분이죠. 두 번째는 로보택시 소식이에요. 테슬라는 6월 중에 텍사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다만 초기에는 완전한 자율주행이 아닌 지오펜싱을 활용해 안전하게 운행 가능한 지역만 골라 운영할 계획이라고 해요. 앞서 진행한 시험 주행에서 일부 교차로에서 문제가 있었지만 이런 방식으로 기술적 한계를 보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옵티머스 로봇 소식입니다. 머스크는 테슬라 공장에 수천 대의 옵티머스 로봇을 도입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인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아직 로봇의 실효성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기술 진화 속도를 보면 기대해볼 만한 부분도 분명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테슬라 뉴스는 이렇게 세 가지였고요. 로보택시부터 로봇 생산까지 정말 변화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네요. 내일은 또 어떤 뉴스가 기다릴지 기대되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